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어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또 하나님은 농부로, 성도는 포도나무의 가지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예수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고 참 포도나무요. 참 포도나무. 진짜 포도나무. 이와 같은 예수님의 비유를 기억하시면서 예레미야 2장 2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여기서 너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호칭하는 겁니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미뇨. 이렇게 예레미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귀한 포도나무로 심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은 귀한 포도나무라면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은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어 이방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참 포도나무의 열매와 이방 포도나무의 열매는 어떻게 다른 것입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갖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이방인을 악하다고 말할 때는 그들의 행동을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살인을 많이 하거나 도적질을 많이 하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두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로마서 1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자신의 세상적인 영화를 위해 살아가고 물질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세상의 욕망대로, 보여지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 너희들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그렇게 살다가 맺는 열매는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농부가 바라는 열매가 아니라는 것이죠. 신앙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아는 것임에도 이들은 자신이 하나님을 붙드는 힘과 노력을 신앙으로 오해했습니다. 이 부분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신앙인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힘과 노력이 나에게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종교인들이죠. 결국 어떤 행위가 있게 되면 그 모든 것은 열심히 행한 자기들의 공로로 돌렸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 믿었던 것이죠. 나의 노력, 나의 열정으로, 나의 열심으로 이루어진 어떤 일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의 노력으로 그 은혜를 받은 겁니까? 아닙니다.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우리의 죄값을 치르심으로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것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의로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4절 6절 말씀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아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유는 인간은 이미 타락한 존재입니다. 아담의 후예들은 다 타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교회들은 열매를 맺으라고 자꾸 얘기합니다. 열매를 맺으라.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열매 맺을 수 없는 사람들을 열매 맺으라고 합니다. 자꾸 열정과 열심으로 열매 맺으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농부로 비유하셨습니다. 열매를 기다리고 원하는 농부의 심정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농부는요, 열매를 기다리는 거예요. 열매를. 열매는 내가 맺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자연히 맺어지는 것입니다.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는 다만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므로 나무에 의해 열매가 맺히는 것뿐입니다. 독립된 가지 스스로 절대로 열매 맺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스스로 열매 맺겠다고 하는 그 열매는 어떤 것이냐면 이방의 열매, 이방나무의 열매, 나의 노력과 나의 열정과 나의 공로로 맺어진 이 땅의 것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들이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이게 바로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희락은 기쁨입니다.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양선은 친절입니다. 충성과, 충성은 믿음입니다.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정말 이런 것을 금지할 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삶 속에서 이것이 자연히 나의 삶 속에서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다는 것이죠. 금지할 법이 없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계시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어둠에서도 억압 속에서도 짓밟힘 속에서도 싹을 틔웁니다. 자, 여기 이 땅에 씨가 있어요. 이 땅 밑에 어두워요. 내가 지금 밟고 있어요. 그렇다고 싹이 안 틉니까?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이 모든 것이 캡슐처럼 들어있습니다. 캡슐처럼. 어떤 사람은 성령의 열매 중에서 어떤 사람은 사랑만 있고 나머지는 하나도 없고, 어떤 사람은 충성, 믿음은 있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캡슐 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친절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열매가 바로 하나님에 속한 참 포도나무의 열매, 성령에 속한 사람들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서 열리는 열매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 포도인 예수 그리스도께서께 접붙임으로 이 귀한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